와, 대전이에요.
인정했어.
현아가 준 배지.
배지, 와펜 와펜.
우, 와플.
우. 조금만 앞으로 가시면은 저녁샷 찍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좀만 가볼게요.
저녁샷이 뭐예요?
아, 배에다 머리를 넣으면 저녁이 나오는 저희는 해당되지 않지만.
어, 그게 뭐야? 사진 찍는 관광객들.
샷 그래야지. 살짝 옆으로 바꿔야 돼. 몸을. 어. 아니, 몸을.
야, 포토그래퍼.
자, 한다. 둘, 셋. 너 바꿔도 놀라지 마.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
정을.
자, 얘기해줄게, 얘들아. 밥을 먹고 여기 2분 거리에 있는, 들어. 2분 거리에 있는 대전 소품샵을 갈 거예요. 하고 갔다가 바로 이제
네.
우리 몇 번인데?
61인가? 대 택시 타고 숙소 가서 체크인 한 다음에 이제 그 돗자리 챙겨서 자전거 타고 갈 건데 자전거 피고 뭐 먹을 거예요? 이거 먹을 거예요?
네.
그러면 떡볶이를 그때 포장해서 그때 같이 먹을까요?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괜찮을 것 같죠? 자전거를 타고 함박수목까지 갔다가 엑스포 큰 다리가 있어요. 거길 넘어서 반납을 하고 반납하고 맞아요?
<laughs>
맑은 눈에 광인처럼 나와.
그니까.
벚꽃은 언제 봐요?
하고 벚꽃이 내일이라고요.
아, 내일이에요? 죄송합니다.
안 읽었어요?
벚꽃 내일 가? 아싸.
내일이라고. 안 읽었어요? <laughs> 이거 이게 내가 세 명씩 아무도 없네? 제가 세 시간 가지고 지금 요즘 성격 나빠졌거든요. 조심해 주실래요?
좀 예민하다, 예민해.
오늘 화장이 좀 잘 된 것 같아.
칼국수 먹으러 왔어요.
잘 됐어. 오늘 좀 잘 됐어. 오늘 블러셔까지 괜찮아. 나 지금 굉장히 초췌하거든. 나 왜 이렇게 초췌해?
야, 아니, 내가 입술이 너무 빨가니까 얘가.
지금 쌩얼이야 그냥 나. 어, 어. 백종원 씨 사인 보고 오시고요.
오, 백종원이 오셨대요.
이렇게 정신없게 없는 처음이네.
맛있겠다.
네, 너무 푸짐한데? 살줄게 계속
배진이가 우리 푸드파이터니까.
이 정도면 거, 이 정도 이런
비빔 칼국수랑
아니면
정도면은
김밥이.
김밥을 여기다 줄까?
슬기 들어갈 자리.
어머나? 맛있겠다.
오. 소품샵.
빨리 준비해도 딱 열어주고 가요. 승기가.
대박. 귀여워요, 완전. 야, 즐거운 회사 생활 있는데? 추천해줄게.
별로 즐겁지 않다면요?
표정 봐.
얼른 얼른 저희 오늘 저녁에 만들 거예요.
이렇게 샀어요. 와. 누가 누가 잘 만드나 어디 한번 대결을
당연 당연 내가 1등임.
당연한 당연.
해보겠어요. 따라라라.
따라다라.
쟤 어디 갔어?
이미 안에 들어가 계셔.
진짜 어떻게 미리 와 있었어?
어, 언제 와 있었어?
진짜 대박이다.
아니야 내 집이야.
야, 네 집이야? 아, 여기 너 집이야?
아, 야, 너 넓은 집 왔다.
우리를 약간 거래처라고 생각하고 해.
아, 클라이언트야? 아, 안녕하세요.
뭐 세뱃돈 줄 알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뿌려봐라, 명함 뿌려봐라.
네.
하나 어디 취업했노?
돈 주세요.
야 좋다 좋다 좋다. 현아야 너 그래 너 요즘 일을 다닌다고 했나?
아니요? 네, 저 요즘 대통령이랑 친구 먹고 있어가지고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남자친구는 있나?
아, 웬일이야.
아, 아니, 아니, 아니. 저는 비혼으로 살 겁니다. 저는.
아 결혼 안 하게.
아니,
요즘 저출산이 0.0%라는데 지금.
사회 공원 안 하고 뭐하나? 예, 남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제 마음에 드는 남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있었잖아. 우리의 비밀. 야 멋있다.
자, 그럼 무기라는
야 우리도 우리도 청년 인턴 할까?
행정안전부 남연아.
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멋있다.
<laughs> 뭐야?
똑같이 하는데요.
대전인의 <laughs> 대전인의 피해는 뭐가 오르죠?
떡빵이요.
<laughs> 그렇대요.
그, 그렇대요. 저도 몰라요.
지금 수지랑 현아가 사오고 있어요.
맛있는 냄새가 나요.
그러게. 애들이 사고 나오고 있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지 현아예요.
<laughs>
동창 만났어요.
어? 진짜?
아, 옆에 앉아있는 애들 딱 봤는데 진짜 애들이었어.
진짜?
같이 여고 나온 애들.
오. 자전거 타는 중.
이거는 원래는 여기 한 바퀴 돌고
봐봐 나 봐봐 빡.
알았대. 놀라면서 보고 싶어가지고.
안 담긴다.
여기 너무 이뻐요.
그니까 눈에 안 담겨.
어, 자전거 타다가 벚꽃이 예뻐서 한번 정차해봤어요.
대전 청사 앞이에요. 짜라라.
약간 군대 앞 같기도 하고.
짜라라.
짜라라. 어, 희수 지금 굉장히 감성적인 것 같아.
어, 그러네.
난 내 얼굴이 감성적인 것 같아.
야, 그리고 이 옆에 이 국회에 우린 요구하다가 에반데.
그치, 국회 우리 요구한다 해바지. 진짜 아주.
아 너무 역광이야 근데 다만 아쉽게.
해를 가려봐 한번.
어, 그러네. 해를 가려?
어, 우리 배웠잖아 구도사진에서 이렇게 나무를 지키자고 만든
그리고 다들 그냥 다들 지금 잘 싸워 다 쓰러지려고.
다시 싸워줄래?
지키자고 만드는 데가 수도원인데?
한바
야.
음료 사오는 둘. 애기 귀엽다.
얘들아 나 스피닝 못할 것 같아.
힘들지, 힘들지.
다리가 후덜거려.
허약한 자. 너 그런 마음가짐.
이보세요.
뭐야, 왜, 왜 찍을라 했더니 앞으로 가네? 우와, 평화롭다.
얘들아 저기 있는 게 <laughs> 와우 대박 정말 크다. <laughs> 세계사장 옆에 있는 엑스포 타워인데 저 맨 꼭대기에 스타벅스가 있단다.
우와, 가보고 싶다.
정말 재밌을 것 같지 않니? 아무도 듣는 애- 애새끼들이 없네.
아니야, 나 들었어.
정말 고마워 승리야.
아니 저 스타벅스 우리 어머니 아버지 얘기 보내줄라.
아 대전 왔- 대전 잘 왔다고? 여러분 저 앞에 보이는 DCC랑 이 옆에 있는 이 큰 건물이 이제 그 임영웅 씨 콘서트 하는 약간 그런 느낌.
나 왜 패키지 여행 온 것 같지?
네. 콘서트 하는 데고요.
진짜 대박이야.
약간 DDP 짱?
야, 야, 풍경이.
근데 너무 안 좋은데 교통이?
그래서 진짜 안 좋아요. 근데 그래서 약간 이렇게 큰 건물들이 모여있고 흰색이 있어요.
왜 딴 데에 있네요?
왜냐면 생긴 지 5년밖에 안 됐거든요.
아 그래요?
3년인가? 예.
야 근데 너무 옆에 과학연구원 있는 거 아니야?
이게 과학의 도시라.
그래요? 야 설마 스펠링 왜
아, 이거?
오!
와, 수엘이 멜탄 출산. 우리는 문과인데.
그래서 공산칠산까지밖에 모르잖아.
알귀인왕, 플레라마. 약간 섞여 있어, 근데.
외우는 것만 외우니까. 자기가 왜 필요해 근데?
가위로 이거 봉지에 잘라놓으라 했지.
힘으로 찢을 수 있잖아 우리.
하나씩 뜯는 거야?
아, 근데 이러면 잘 먹을 수 있나?
얘들아, 카메라 설치했어.
전화 뭘 건가? 안녕하세요. 조심해요.
너무 맛있겠다. 다섯 개,
다섯 개.
성심당 빵이랑 빵.
깜짝 내가 오다가 흘린 줄 알았어.
떡빵 맞죠?
떡반이에요.
치즈 있는 게 뭐야?
이게 아마 치즈 같아. 그런 게.
약간 로제스 매워?
로제스. 아니?
약간 시장 떡볶이 느낌이야.
어.
어.
타이머 찍겠습니다.
내가
야, 영상 찍고 있었는데. 야, 뭐 한 바퀴 도는 거야?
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미안. 장난해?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우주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있잖아. 여기, 여기 있잖아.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어, 뭐.
해사스급 같아.
그런 느낌. 이런 디테일. 여기 위에 위에 꿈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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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에 꿈돌이 꿈돌이 꿈돌이.
계속 해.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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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이. 야, 밝네, 엄청.
이쪽이야. 어 깜짝아. 바닥에 보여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벌렁대지 마서 무서워. 같이 사진 타임 한번 가지실게요. 앞에 보시면 여기 앞에 다리 보이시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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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와보실게요.
네, 해설사님.
일로 와보실게요.
오.
저, 저 밑에 보이는 저 노란색 있는 여기서 이제 음악 분수를 하고요. 북한에 아니 북한이 아니 <laughs> 남아 아니 대전에 굉장히 많이 있고요.
남한이요.
죄송합니다. 제가 통일감 통일감 얘기하다가 제가 그만하고 아 옆에 보시면 옆에 보시면 이게 이제 KBS 이게 그 시간대고요.
강원도나 북한이에요?
이거 뭐 대충 뭐 과학 뭐 어쩌고예요. 그렇습니다.
저 사진 찍어주세요.
시작입니다. 여, 여기 여기 푸드트럭 맥주 막 이런 거 오고 생맥주 팔고 이러거든요.
아, 진짜?
사람 미아 터져.
헐.
코로나 걸려.
코로나 걸려. 저게 분수래요, 음악 분수.
꽤나 좋은 도시 살았는데? 맞아요. 꿈돌이와 함께하는 분수쇼를 보러 갑니다. 별거 다 나와. 막 가요 나왔다가 임영웅 얘기 나왔다가 트로트 나왔다가 갑자기 막 락 나왔다가 별거 다 나와. 발라드 나왔다가.
아니, 나 혼자 갔다 올게. 자리 맞고. 아. 어머.
에? JYP?
그러니까 이래. 여기가 특이해.
야, 근데 다들 이거 보려고 <laughs> 앉아있는 게 왜 이렇게 귀엽냐?
사람 당황스러우니까. 당황스러운데? 너무 많아서? 아, 네, 옆에서 뭐 잠깐 나오고요. 옆- 옆에 시작에.
오.
어, 저기 있다. 거기 있다. 앞에서 하고.
이렇게 하면 다 보여. 아, 아쉽다.
아, 0.5로 하면은.
저, 어. 뭐 먹는데?
어, 어, 예, 꿈돌이, 꿈돌이, 꿈돌이 소리.
어, 뭐야, 뭐야.
꿈돌이.
오, 이거 레이저.
오.
마네 달래 난리 났다.
이게 또 한 15분 하니까 한번 찍다가 이거 한번 열심히 노력해볼게.
얼마나 재밌을지.
재밌게. 노력해볼게. 재밌게 할 수.
찐으로 이제 회나가 우리에게 주는 즐거움만 남은 거잖아. 이제 남자친구 에피소드도 없, 없으니까.
야!
저희 네 명 중에 한 명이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야, 굉장히 부담스러운데요. 제 남자친구 굉장히 부담스러운데요.
오. 밑에 비치는 거 봐.
같이 시켜. 내가 봤을 땐 이거 우리 더 시키겠다.
그게 나을 것 같아.
이러다 뭐 육회김밥도 먹.
그거 좋아.
짬매랑 짬매랑.
승리 한번 해줘.
어? 볼링 치러 왔어요. 기다리는 중입니다. 여기가 클럽인 줄 아는 것 같아요. <laughs> 볼링장이에요, 볼링장.
난리 났어, 아예.
난 제가 최근에 좀 먹었거든.
야, 진짜, 진짜 대단하다. 얼마나 많이 먹었어, 그 전에?
술 먹고 해장하는 사람들.
최근에 그 공기 공기를
와, 육사시미. 어, 인생 첫 육사시미네, 그러면 나는.
어?
너 처음 먹어?
응. 아, 육회는 많이 먹었는데.
진짜?
잡혔어?
택시 기다리는 중이에요.
여기, 여기 한, 그, 우리 어제 봤지? 그 갤러리아 있던데. 거기서 오신 거. 마, 맛있게 드셨나요?
오늘 날씨, 오늘 날씨 너무 좋아.
네, 진짜 다행입니다.
맛있었어요.
제일 존맛탱이었습니다.
태평 소국밥 추천합니다.
엄청난 해장을 하고 갑니다.
완전 추천입니다.
어제 여섯 병 먹었대요.
아, 하고 싶어요. 진짜 여섯 병이 아닌 줄 알았거든요. 아니, 진짜 반병만 마셔도 굴러가는데.
에이.
저 한 잔 마시면
야, 진짜 거짓말.
저건 진짜 아니다.
저 한 잔 마시면 가거든요. 저 주량이 한 잔이에요.
야, 나 소주 진짜 못 마셔, 원래 얘들아.
지랄을 하네, 진짜.
얘들아, 내가 어제 언제부터 취한 줄 알아? 나 두 잔째 마셨을 때부터 맛 갔어.
이건 또 뭔 소리야, 이건 또.
또 아, 진- 전 일단 주량이 한 잔이거든요.
다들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아니, 나 진짜 어제 두 잔째 먹었을 때 맛 갔다니까?
얘들아, 가는 길에 갑천을 지나가는데, 나도 몰라, 거기를. 거기 한번 봐.
어, 어.
다시 창밖을 보고 있으란 얘기 알았지? 예. 고데기 이런 거 위험하다고 하지, 하면 안 된다고 해서 안 하는데.
위험하긴 해. 그럼 그거 이용한 사람이 진짜 특별한 경험이네.
운이 좋은 거지, 그 사람.
아, 집 가고 싶다.
네?
여행 이틀 차 집 가고 싶은 사람이 생겼어.
아, 진짜.
물론 오늘 집감.
아니, 나 강릉이요.
춘천감.
전 서울 갑니다. 야, 강릉 벚꽃 봐.
헐, 예쁘다.
만개했다. 여기는 강릉에서 열리는 세 번째 벚꽃 축제 장소이거든.
벚꽃축제 장소가 세 개나 돼?
어, 남산공원, 경포호수,
대단하네. 왜 하나 말 안 해줘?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어딘데?
택지.
어, 이렇게 세 개래요.
서울을.
아!
얘들아, 돗자리 갈때 빨리 쳐다보기 나갈까봐? 어떻게?
벚꽃.
왕 벚나무 길. 왕 벚나무 길이 어디야?
메타세콰이어 길이래.
오늘은 유림공원에 와봤어요. 대전에서 튤립
사모예드.
어?
명소라는데,
사모예드, 사모예드.
진짜?
강아지.
어, 어,
저기,
어디?
우와, 우와, 저기
저기 흰색.
헐, 가볼까?
있다. 오늘은
사모예드를 마을로 갈 거예요. 우와. 근데 진짜 덥겠다.
진짜 크다.
애들 MZ샷 찍는 중.
야, MC 되기 어렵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저거 그냥 셀카잖아.
막 떨어져.
근데, 진 것도 꽤 있는 것 같네.
많은데?
가졌는데?
신기해?
야야야야.
강릉 가야겠다.
제천 가야겠다. <laughs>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이야, 벚꽃이에요.
벚꽃. 너무 더워. 여기가 대전인가?
여름입니다, 여름. 저기 앞에 가서 가자.
아, 이제 카페 가자.
그러니까 그 앞에 가서 가자.
그러니까.
타고 가자. 이번 사장 너구나.
떨어지는 벚꽃잎을 잡았어요.
아무 너였구나.
내 첫사랑이 이렇게 이루어지나?
부럽다.
진짜 지나가다가 갑자기 안에 들어왔어.
아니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아니 차가 왜 이렇게
여기
아니 뭐 근데 왜
많아?
카이스트 앞이에요.
대학교가 벚꽃 명물이야 왜?
이거 이거 수지가 하나만 걸렸으면 좋겠어.
부럽다. 야, 진짜 햇빛 장난 아니야.
수지야 조심해. 이게 나의 예언이 될 거야.
그러면 내가 남자친구랑 사귄다는 말 아닐까? 그럼 난 좋은 거 아니야?
아.
아니지. 아니지.
어디냐고.
아니라고.
여기야?
아니라고.
여기야?
야, 야, 난 이거 먹으러 너 딴 데 먹어. 과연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니야.
여기야?
맞아.
진짜 죄송한데요. 좀 돌아온 기분이에요.
네.
그니까.
아니야 오늘 땡땡이잖아.
아, 그래서 돌아온 거야?
아.
가보겠습니다.
어, 오, 뭐야? 어, 쉽지 않네. 자리 있어?
어, 다리 있네. 이거랑 이거.
그렇게 할까?
자몽에이드.
맛있겠다. 고등학교 때부터 다닌 맛집이에요. 수플레 맛집이에요.
아. 근데 되게 오래됐다, 진짜.
고등학교 동안 안 왔어.
오. 딸기 수플레?
프렌치 토스트.
맛있겠다.
저희가 만든 모루 인형이에요.
제일 이쁜 거 뭐임?
귀엽죠? 이 중에 제일 예쁜 거 골라주세요.
제 토끼, 아, 토끼 자랑할게요. 걔 뒤에 꼬리도 있답니다.
너무 납작해요.
안 예뻐요.
제 모루 인형도 꼬리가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무 작아요.
왜 그래요?
야, 털 내리면 가.
야, 털 날리는 애가 제일 귀엽, 제일 실해가지고 이번 털도사입니다, 얘는.
귀여운데?
마지막 희수 인형 소개해주세요.
우리 애는 귀엽죠? 말로.
귀가 너무 커요.
아니요, 귀가 큰 게 포인트예요.
주인 닮았어요.
귀여워요.
<laughs> 토끼 두 명이네, 토끼 두 명.
우리가 질 수 없지.
우리 애들은 cute야, cute.
근데 진짜 작다, 우리 거.
그니까 어떻게 딴 만들었어? 왜 이렇게 작지? 길이 똑같지?
우리 다 똑같아. 그 꽝손 그거 만든 거지? 그거 보고 한 거지?
아니, 아니, 나, 나 토끼 어쩜.
아니야?
난 토끼 만들기 좋아하는
아, 다 다르게 했지?
아, 그럼 이렇게 나와?
어.
어, 사진을 찍기 위한 포토그래퍼 남연아 씨의 노력.
눈물겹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커? 잠깐만. 아니, 귀여움이 없어, 일단. 너무 커서.
다리가 사라졌어.
그냥 해.
야, 원래 만지면 만질수록 이상해지는 거 알지?
진짜?
응.
너무 슬픈데?
언제 찍는 거야?
찍을게요, 잠시만요.
딸기 시루 어땠어?
성심당. 아, 저기네.
어, 별로 없는 거 같은데? 나 착하게 했어.
엄청 많은데? 와우. 기다리기 힘들죠?
힘들죠? 예, 그렇습니다.
아, 뭐 사지?
대전의 지하철은 어떤지 한번 타볼까요? 한 정거장 가서 내려요.
쾌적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저희 성심당을 다녀왔는데요. 거의 전쟁인 줄, 전쟁인 줄 알았습니다.
어, 사람 너무 많아. 기빨려 죽는 줄 알았어.
무슨 빵 하나 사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사는지.
바로 이게 바로 지하철 포토이즘이지.
아.
간다, 간다.
안녕.
맛있다.
수지가 먹으라고 줬어요.
피크닉 에바스 이.
잘 먹을게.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비밀라에서
이제는
나 이제 기가 싹 빨렸어.
만나요.
아.
대박이야. 야, 아니 저번에 야, 야 우리 근데 1박 2일만 약간 피곤 같은데 2박 3일 우리 일주일 이 정도 괜찮나? 해외 가면 괜찮나 이랬거든? 자기가 제일 빨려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근데 해외 가서도 이 상태긴 해.
그래? 야, 우리 뭐 팔 받고 이렇게 가면 싸우는 거 아니야?
아니야. 싸우진 않아.
잘 있어.
안녕 얘들아.
잘 있어가 맞네.
잘 살아.
잘
잘 있어.
부디 재밌었길 바랄게.
있어.
오늘 재밌었어, 어제
잘 가.
5월에 봐.
오늘.
울지 말고.
안녕. 갈게.
얘들아 난 다시 나이트 식스 지옥으로 갈게.
어, 잘 가.
내일 출근이다.
안녕.
우리 건강인데.
건강. 잘 가.
5번.
바이.
안녕.
대전 안녕.
안녕.